진짜 나오셨네요.
자, 여러분들 응원하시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n the mirror and pose so damn fine and say it. I'm sick, so bad. Louder, louder. I'm sick, I'm hot, I'm gorgeous, so bad. On a black and white one and a pink. I want a black and white one and a pink. Doesn't matter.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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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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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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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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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I want like a model people say, oh, who's that sexy thing I see over there? Don't worry about it, do the, do the thing, hey, just believe in yourself. What you wanna do, just sing it out loud. In the mirror and pose so damn fine and say it. I'm sick, so bad, louder, louder. I'm sick, I'm hot, I'm gorgeous, so bad. On a black and white one and a pink, oh, oh. I want a black and white one and a pink, oh, oh. Doesn't matter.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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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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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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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Ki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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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it out.
안녕하세요. 마마무 솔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백석문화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남은 시간 같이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되셨나요? 네. 아, 지금 앞에서 너무 밀면 위험할 수 있다고 하니까 밀지 마시고 한 발만 뒤로 다 같이 한번 이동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샵. <laughs> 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여러분 모두 즐거우세요? 네! 즐거우세요? 네! 오케이. 자, 이번에, 이번에는 제가 얼마 전에 또 노래가 나왔어요. 그래서 But I라는 또 노래가 나왔는데 이 노래 할 때 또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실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이번에 제가 노래를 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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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같이 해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가볼게요. I really hate you. 착한 척은 집어쳐. Oh, oh, oh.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really hate you. 착한 척은 집어쳐. Oh, oh, oh. 좋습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Let's go. 아무 표정도 없는 저 꽃 한 송이보다 온기 하나 없는 저 끝에 미쳐바다 아무 감정도 아무 관심도 없는 네 눈빛에 말라 비틀어진 날 보고도 단 한 번도 말 한마디 꺼낸 적 없지. 아름다운 이별 I can't 놔줘버려. Everybody think I was happy, happy, bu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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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ally hate you. 착한 척은 집어쳐. I really hate you. Love me. 거짓말은 집어쳐. You better shut up. You want it, you want it, you fake, you vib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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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ally hate that. 강한 자참이 베푸소서. Amen. 미친 거 아니냐고, 걔가 프로필 바꾼 것 같았냐고. I don't want To heal anything, to say anything. 머리를 쓸어 넘겨 모든 기억도 다 집어쳐버릴 거니까. 이제 당당히 걸어 다시 내가. I will love myself. Everybody think I'm not happy, happy, bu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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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really hate you. 착한 척은 집어쳐. I bloody hate you. Love me. 거짓말은 집어쳐. You better shut up. Your body, your money, your face, your vibe. Oh, oh, oh. I really hate them. 다시 태어나도 널 감싸 있는 햇살을 활짝 피는 저 꽃 한 송이 다시 지지 않을 꽃처럼 피어나. 자, 이어서 가볼까요? Let's go! 소리 질러! 재밌는 걸 또 찾아내 새로워 난. Because I'm ready, baby, driving me crazy. 거기 있어 call my name, name, name. fifty fifty 난 정말 위에 내가 올라타. 여자니까 왜 상관없어 나 왜. Because I love me 굳이 욕할 건 없지. 그냥 call my name, name. Set fire, fire, fire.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빨간 내 입술로 날 뱉어. Up down down 몸을 맡겨. 내 목소리를 들어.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차가운 그 입술은 다 해, 해, 그냥 즐겨. 내 이름을 불러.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고개 끄덕여. 나를 따라 wanna follow. Simply stop that simple 참고 기다리던 better. 노력한 대로 난 얻을 수 있다는 말 어릴 때부터 내 엄마에게 늘 들었던 말이야. 나는 나대로 여긴 나의 뜻대로. 이제 그만해. Fire, fire, fire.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빨간 내 입술로 날 뱉어. Up down down 몸을 맡겨. 내 목소리 손을 들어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차가운 그 입술을 뜯어. Crack crack 그냥 즐겨 내 이름을 불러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뜨거운 입술로 뱉어 뜨거운 입술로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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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뜨거운 입술로 뱉어 뜨거운 입술로 뱉어 뜨거운 입술로. Set fire fire fire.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빨간 내 입술로 날 뱉어. 몸을 맡겨 내 손을 들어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차가운 그 입술로 뜯어. Crack crack 그냥 즐겨 내 이름을 불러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오! 잠시 물 한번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이제 벌써 또 마지막 노래만 남겨두고 있어요. 아, 아쉽습니다. 제가, 아, 제가, 제가 또 내일, 내일 모레 콘서트를 합니다. 네. <laughs> 제가 내일 모레도 콘서트가 있어서 또 같이 한번 즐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마지막 곡은 제가 꿀이란 노래를 준비했어요. 이 노래도 뚝뚝뚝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능한가요? 네! 꿀 떨어진다. 어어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한번 우리 학생분들과 함께 재밌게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오케이, let's go.
네가 좀 우리 둘이 같은 걸 보고 있다 생각하니 너 아이쿠 난 그저 내 fishing ground. 난리 난리 네 눈에 꿀이 drop drop it 바삐 두바삐 여기저기 뭐야 링링 호루라비 그게 뭐야 너도 조급할 거야. 네가 네가 다가와 날 볼 때마다 꿀 떨어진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 예뻐. 뿜뿜뿜뿜 움직여. 감히 넌 볼 수 없는 그죠. Don't say anymore. 그러다가 나 다 놓칠라. 다 줄듯 말듯하게 다가가다 주저앉다 할래. 머저리 다 나를 보고 눈빛 뺐어 꿀이. 다 잡은 물고기라 다시 마다 그게 다칠 거야. 섣불리 덤비지는 마. Oh. 꿀 떨어져. 꿀 떨어진다. 그렇지만 입었었지 빨간 몰랐었지. 필미 그땐 이제 새겨 다 커보니 알게 된 famous thing. 어떤 이끌래 똠똠 매번 그래 봤자 넘어간 넌 네가 조심해. 그럼 난너 꿀 떨어질라. What about me? 어차피 나 좋아할 거 알고 있으니 뭐. 입술 그만 honey 더 달콤한 배아거리 Really 호루라비 그게 뭐야 너도 조급할 거야. 네가 네가 다가와 날 볼 때마다 꿀 떨어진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 예뻐. 뿜뿜뿜뿜 움직여. 감히 넌 볼 수 없는 그죠. Don't say anymore. 그러다가 나 다 놓칠라. 다 줄듯 말듯하게 다가가다 주저앉다 할래. 머저리 다 나를 보고 눈빛 뺐어 꿀이. 다 잡은 물고기라 다시 마다 그게 다칠 거야. 섣불리 덤비지는 마. Oh. 꿀 떨어. 꿀 떨어진다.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앵콜.
아, 앵콜이 쇄도하네요. 아, 뭔가 예정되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앵콜이, 어우, 목을 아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앵콜, 앵콜이 너무 쇄도해서 제가 또 그냥 이렇게 갈 수가 없잖아요.
아, 앵콜곡으로 잠시만요. 어, 데칼코마니? 아, 진짜 즉흥인데? 아, 네. 아, 갑, 갑작스럽게 데칼코마니 앵콜 요청이 들어왔어요. 아, 준비가 될지 모르겠는데 또 여기서 원하신다고 하니까 어떻게 준비가 됐나요? 아, 되, <laughs> 됐어요? 준비? 아, 준비됐어요? 아, 준비가 됐대요, 또. 아, 네. <laughs> 한번 가볼까요? 네! 같이 즐겨주실 거예요? 네! 가볼까요? 네! Let's go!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뭔가 느낌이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비추고 조금 침묵도 그렇게 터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김영선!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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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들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난 I feel good. 그때 예상했었지. 여잔 촉이 정말 빠르지. 이미 물은 엎질러졌어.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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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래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나
I feel good. 날 깨우는 너의 속삭임, 너의 손짓도 몸짓 너와 단둘이 맞은 아침이 I feel good, good, good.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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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다 같이 It's coming back for you. 나나나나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이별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너에게 나를 맡겨. 위험해, 위험해. 꿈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린 I feel good. 만들어낸 서로가 달콤한 이 같아. I feel goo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앵콜이 쇄도하네요. 앵콜이 쇄도합니다. 사실은 데칼코마니까지 예정되어 있었던 거였고요. <laughs> 앵콜이 쇄도하는데 원하세요? 네! 어, 어, 어? 원하세요? 아, 있나요 노래? 잠깐 한번 물어볼게요. 노래 음오아예? 음오아예 있나요? 급작스러워요. 어, 이- 이거는 이거는 정말로 급작스러운 전개인데요. 또 우리 학생분들이 너무 또 열정적으로 즐겨주시니까 또 그냥 갈 수가 없네요. 그러면 정말 정말 마지막 곡 음오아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백석문화대 소리 질러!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해.
내 앞을 지나가서 눈빛이 마주쳐서 스타일이 좋아, 느낌이 좋아. 다를 게 없는 오늘 너 때문에 달아오른 오늘이 좋아. 음, oh, ah, yeah.
첫 번째 팬 가사 그동안에
찾아 헤맨 남자 음, oh, ah, yeah.
꽃처럼 잘 어울린 너야.
이런 말 어떤 것 같아.
두 번째 팬 먼저 당기기 oh oh.
떨리는 참 진짜 시간대로 찾아갈래요 yes 이런 거 어떤 것 같아.
Stand by you.
Oh yeah. Oh yeah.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ah.
M O I N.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목소리도
Oh yes.
웃음도
Oh yes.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Oh yes.
둘이서 Oh yeah. Oh yeah. 뜨거워지는 네 분위기 너와 나의 거리
우리 사이 한 여자가
걸어와 때 마침.
여자친구인 건지 아님 친구 건지.
백석문화대
소리 질러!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그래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다 같이
Oh yes.
한 번 더.
Oh yes.
한 번 더 소리 질러!
와, 너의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자, 다시 한번 우리 멋진 무대 만들어주신 솔라님에게 환호성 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